3, 2, 1.
전설 오르골 열기.
신망.
안녕하세요, 일이곰이에요. 전설 오르골 모으기가 이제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40개를 열었고 이제 이게 41, 42, 43개째인데 45개째까지 모으면은 영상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41, 42, 43개 오르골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제 첫 번째 먼저 열겠습니다. 짠. 요, 옆, 요, 역시 안 나왔고요. <laughs> 두 번째 별 기대도 없죠. 자, 열게요. 얍, 요, 유, 역시 안 나왔죠. 마지막 이제 첫 번째 거 갈게요. 열겠습니다. 윕, 얍. 아, 역시 꽝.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 그럼 또 모아서 올게요. <laughs>
전설 오르골 열기. 신망.
아, 제가 이제 되게 정말 오랜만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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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전설 오르골 2개를 더 모았어요. 아, 예전에 마지막 회라고 한 뒤로 거의 뭐 한 3주 만에 이제 전설 오르골을 올리는 것 같아요. 이제 전설 오르골 모으기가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이어서 하기가 힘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도 되게 오랜만에 여는 거라 너무 이제 조금 떨려요. <laughs> 원래는 보통 안 떨리는데, 떨린다기보다는 한 번쯤 이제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거의 오르골 영상 44개째 여는 거고 45개째 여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면은. <laughs> 아, 이거는 좀 나왔으면 좋겠다. 한번 열어볼게요. 두 번째 거 먼저 열게요. 제발 나와라, 나와라. 얍. 와, 찬란한. 오, 골드 10만원. 한 번 더. 아, 찬란한 부분이. 아, 45개째. 이거 이번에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45개째예요. 45개 열었는데 꽝인 사람 정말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45개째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야, 으아, 으. 여러분, 45개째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하, 여러분의 응원이 꼭 필요합니다. 열겠습니다. 전설 뽑기권 나와라. 뿅. 아, 야, 아, 으.
아, 안 돼!
이런 쓰레기들아! 쓰레기들아!
<laughs> 건물 공격 유닛. <laughs> 아, 진짜. 아. 전설 오르골 모으기가 이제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전설 오르골 열기를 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아, 한 달이 될지 두 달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또 봐요. <laughs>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모두 전설 많이 얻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고 일이곰 버프 드릴 테니 힘내세요. 그럼 또 다른 영상에서 봐요. 안녕.